다른 광고 없으시면 오늘 저희들이 함께 은혜 받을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제가 봉독해 드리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일 절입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승리, 주님의 영광, 주님의 기적이 오늘 여러분의 영광이 되고 여러분의 기적이 되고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은 날도 참 좋습니다. 미세먼지 때문에 무등산도 잘 안 보였었는데 오늘은 날도 참 좋습니다. 네, 이 좋은 날에 많은 사람들이 산과 들로 꽃구경도 가고 여행도 떠나겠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쁨이, 신령한 기쁨이 우리 마음에서부터 샘솟듯 솟아나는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서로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당신은 왕관의 보석 같은 귀한 분입니다 하고 인사합시다.
네, 오늘 저희 교회 방문하신 약 한 열 분 정도가 방문 카드를 써내셨는데, 예, 써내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예, 우리 모두 안에 부활의 기쁨으로 충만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몇 해 전에 예, 티비 뉴스를 보는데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백화점의 명품 매장인데 명품 매장에서 문을 여는데 그 명품을 사려고, 그때가 그게 귀한 건지 아니면 명품 세일을 했는지 모르지만 그 명품을 사려고 아줌마들이 막 백화점에서 막 뛰어오고 난리 펴가지고 백화점에서 막 아줌마들이 넘어지고 그래서 큰 사고도 나고 가지고 난리가 났었던 것을 내가, 제가 뉴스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어, 몇 해 전에 예를 들면 스타벅스에서 뭐 커피를 몇 잔을 마시면 여름에 무슨 사은품 선물을 줍니다. 그거 사은품 얻으려고 그 전날부터 스타벅스 매장 앞에서 밤새 쪼그려 앉아가지고 노숙하면서 기다려가지고 오픈을 하면 그 줄 서서 들어가서 무슨 뭘 타는지 모르겠지만 무슨 뭐, 뭐 가방 하나를 타는지 뭘 그거 하나 받으면 좋아가지고 세상 다 얻은 것처럼 기뻐 뛰던 것이 뉴스에 나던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생겨난 영어 단어가 오픈런입니다. 오픈, 문이, 문을 연다는 뜻이고 런, 달려간다. 문이 열리기만 하면 달려가는 거예요. 명품 매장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달려가서 그걸 막 사는 거예요. 오픈런. 제가 그거를 이렇게 티비 뉴스 보고서 이번 주에 고난주간 부활절을 묵상하면서 지나는 중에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났어요. 오픈런. 그래서 아, 사람들은 명품을 얻고 선물을 받고 뭔가 얻으려고 달려가고 문만 열면 뛰어가서 막 몸싸움해서 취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영적인 오픈런을 했으면 좋겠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적 가치를 가지고 명품을 얻으려고 막 돈이 얼마가 들든지 그냥 막 백화점 문 열기만 하면 뛰어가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축복의 자리로 오픈런하는 그런 성도가 이번 부활주일을 통해서 됐으면 좋겠다. 그런 기도를 하면서 오늘 제목을 오픈런이라고 잡았습니다. 제가 신학교 들어가서 신학교 일 학년 때 저는 시골 교회에서만 성장했기 때문에 한번 서울에 가서 큰 교회들을 보고 싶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그 당시에 소망교회, 충신교회 이런 교회들을 다니면서 주일마다 가서 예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잊혀지지 않는 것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예배하러 갔는데 그때 제가 좀 일찍 갔어요. 한 열 시쯤에 그 교회에 도착했는데 이미 이 부 예배는 뭐, 뭐 여덟 시 반인지 뭐 시작을 했고 열한 시에 예배가 있는 거예요. 삼 부 예배가. 시간이 좀 남아서 그 주변 한 바퀴 돌고 한 열 시 이십 분 좀 넘어서 순복음교회를 갔더니 문 입구에 사람들이 막, 문이 그 당시에 네 개가 있거든요. 출입문이. 사람들이 수백 명씩 서 있는 거예요. 아니, 저 사람들이 이 시간에 왜 서 있지 그랬어요. 한 열 시 사십 분쯤 예배가 마치니까 문이 열리고 예배 드렸던 사람들이 그냥 진짜 많은 사람들이 나오더라고요. 전 그렇게 많은 사람들 처음 봤어요. 나오고 나니까 그 문 앞에 있던 분들이 막 뛰어서 교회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놀랐어요. 아니, 왜 교회를 저렇게 뛰어서 들어가지? 저는 충청도 양반이라 천천히 걸어서 천천히 걸어서 나중에 늦게 한 오 분, 열한 시 오 분 전쯤에 들어갔어요. 왜 사람들이 뛰어가는 거 했더니 앞자리에 앉으려고, 자리 차지하려고. 그 당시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좌석이 오천 석이었습니다. 그럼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그 당시 칠 부까지 예배를 드렸는데 삼 부 예배 때 가면 자리가 얼마나 많겠어요. 갔는데 그 몇 분 사이에 자리가 꽉 차, 일 층, 이 층, 삼 층까지 오천 석이 꽉 찼어요. 제가 본당에 들어가 갔더니 안내위원이 이미 자리 꽉 찼대. 저쪽으로 가래. 뭐, 뭐 시온성전인가 가래. 그쪽으로 갔더니 저 일 층에 예배실이, 큰 예배실이 따로 있어요. 우리 교회보다도 훨씬 더 커요. 예배실이 있는데 거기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곳이에요. 본당이 자리가 꽉 차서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곳이 세 군데가 있어요. 꽉 차요. 제가 그때 충격을 받고 예배 드리면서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나중에 목회할 때 내가 목회하는 교회도 일부 예배 드리고 끝나기 전에 사람들이 문 앞에 탁 섰다가 예배 마치고 성도들이 다 나가면 막 쏜살같이 들어와서 자리 막 앞자리부터 꽉 채우는 그런 목회를 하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려면 제대로 <laughs> 하시고. 아니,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제가 신학생 때 그걸 보고 그런 꿈을 꾸고 그런 기도를 드렸어요.
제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영적 오픈런이었어요. 교회로 달려가는 거. 교회 문이 열리자마자 달려가는 거. 영적 오픈런. 오픈런을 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게 돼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 돈 주고 자기가 먹고 선물을 받고 명품을 살지 모르지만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로 주님께로 오픈런하면 주님이 신령한 은혜를 주시고 성령의 열매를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장사 지냈습니다. 이튿날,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요즘으로 하면 오늘이에요. 그 당시 안식일은 토요일이었으니까. 오늘 새벽이에요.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 그리고 여인들이 예수의 무덤에 찾아갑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시체에 몰약을, 향품을 발라주기 위해서 몰약을 가지고 예수님에게로 찾아갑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마태복음 말씀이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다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향품을 가지고 누가복음에 보니까 향품을 가지고 갔다. 예수의 몸에 발라주려고 갔는데 예수가 부활하신 거예요. 없는 거예요. 시체가 없는 거예요. 그걸 보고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 여인들이, 아니 예수님 시체가 어디 갔지? 누가 예수 시체를 훔쳐갔는가? 당황이 되는 거지요. 그때 천사가 와서 예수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살아나셨느니라. 예수의 살아난 소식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 소식을 듣고 여인들이 산에서부터 막 제자들에게 달려가는 거죠. 이게 오픈런이에요. 오늘 우리 교회 찾아오신 여러분, 성도 여러분, 오늘 부활하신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나에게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 은혜를 충만히 체험하고 하나님께로 영광 돌리는 자리로 막 달려가는 오픈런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어느 자리에서 어디에서 어디로 오픈런 했는가? 첫째, 이 여인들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 그리고 몇 명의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부활 소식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달려갑니다. 이거는요, 두려움의 자리에서, 슬픔의 자리에서 기쁨의 자리로, 평강의 자리로, 설렘의 자리로 달려가는 거예요.
여인들이 지금 무덤가로 새벽에 올라갈 때는요, 두려웠습니다. 한편으로는 걱정도 됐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무덤가에 가면 그 무덤을 막은 돌을 누가 치워주지? 가다가 군인들을 만나면 어떡하지? 두려움으로 무덤을 지금 찾아가는 거예요. 슬픔을 가지고 찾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자신들이 사랑했던 예수가 죽었어요. 그 시체를 조금이라도 더 보존하기 위해서 몰약을 발려주려고 예수님에게 찾아간 거예요. 그들의 마음은, 무덤가를 찾아가는 그들의 마음은 두려움이었습니다. 슬픔이었습니다. 염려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슬픔의 자리에서 기쁨의 자리로, 절망의 자리에서 설렘의 자리로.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설렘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이들이 소풍 가기 전날요, 잠을 못 자요, 설레서. 저도 그랬어요. 근데 소풍 가봤자 발 가던 거기 별것도 없어. 소풍 가면 딱 하나, 김밥 먹는 거, 달걀 삶아가서 달걀 까먹는 거, 그게 최고야. 그런데 설레어서 잠이 안 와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늘 반복되는 것 같고 늘 우리의 일생이 지루하게 여겨지는 것 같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은요, 마음이 설레요. 감격이 있어요. 뭔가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의 삶이 메마른 삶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기쁨이 있고 설렘이 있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갔을 때 막 거기에서 지진이 나고 막 천사들이 막 나타나고 한 걸 보면서 이들이 막 크게 무서워합니다. 두려워합니다. 그때 천사가 여자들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가 찾던 예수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기쁨의 소식이 들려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기쁨의 이 소식이 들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절망에서, 슬픔에서 기쁨으로. 할렐루야, 기쁨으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얼마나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삽니까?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상처가 있어요. 환경 때문에 받는 상처, 사람들 관계 속에서 받는 상처, 내가 어떤 돈 때문에, 물질 때문에, 여러 가지 때문에 근심하는 상처, 수많은 상처를 우리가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근심과 염려가 우리의 마음을 찌르고 내 삶을 찌르, 찌르고 내 마음을 무너뜨릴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서부터는 여러분의 마음에는 더 이상 상처가 아니라 영광이 되고, 내게 찾아온 모든 환경들이 하나님께 대한 소망이 되고, 죽은 가운데서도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첫 열매의 주님이 나의 승리가 되고 나의 기쁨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 받았다는 거, 은혜 받은 거 첫 번째 특징이 기쁨입니다. 오늘 이 부활절에 여러분의 마음에 은혜 받은 증거로 모든 근심과 슬픔이 떠나고 기쁨이 충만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여기 성경 말씀 통해 보면서 의심과 불신의 자리에서 믿음과 확신의 자리로 오픈런 했다는 거예요. 자, 이 여인들이 예수님 앞에 나갈 때는요, 모든 것이 다 의심이었습니다. 불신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여러 번 예언을 하셨거든요. 나는, 나는 썩어지는 밀알처럼 죽을 것이다. 너희가 요나의 표적을 아느냐? 내가 바로 죽었다 삼 일 만에 살아날 거다. 수없이 많은 예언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인들도 제자들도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아니, 듣기는 들어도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겠는가? 그냥 흘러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들에게는 불신이 가득했습니다. 의심이 가득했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힘없이 비참하게 못 박혀 죽는 모습을 그들은 봤습니다. 아, 예수 그분이 메시아인 줄 알았는데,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인 줄 알았는데 너무 힘없이 비참하게 죽었어요. 낙심하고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때 주님이 그들에게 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예수의 말씀을 듣고 이사의 말씀을 듣고 해석하다 보니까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이 열려서 예수를 알아본 거예요. 그러나 이미 예수는 다른 곳으로 가셨어요. 의심과 불신이 가득했던 그 두 제자가 예수의 부활을 만난 후에는 엠마오로 내려가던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증거하는 거죠. 이것이 영적 오픈런이에요. 할렐루야.
의심과 불신이 가득합니다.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열심히 예수 믿고 봉사해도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를 조롱합니다. 야, 예수 믿어야 뭐 다른 게 뭐냐. 사람들이 우리를 업신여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의심이 있고 불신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 제자들, 예수님이 그렇게 부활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셔도 믿지 못했던 막달라 마리아와 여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제자들에게 달려와서 베드로에게 예수님 부활하셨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의심을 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그리고 요한과 둘이서 벗은 발로 무덤가로 막 달려갑니다. 이런 불신의 마음들, 의심의 마음들, 이런 마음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는 믿음의 확신으로 바뀝니다. 의심 많던 그 도마도 부활하신 주님의 그 손자국에 못자국을 만져보고 옆구리에 그 창자국을 만져본 이후에는 믿음의 사람으로, 확신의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오늘도 여기 성경 말씀 보면 주님께서 여인들에게 야, 너가 예, 그 예수가 살아나셨다. 예수가 누우셨던 곳 봐라. 그가 살아나셨다. 그러면서 칠 절에 보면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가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신다고 증거하라. 막 그러니까 팔 절에 보니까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을 가지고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막 달려갔어요. 근심이 기쁨으로 바뀌었어요. 슬픔이 설렘으로 바뀌었어요. 불신과 의심이 믿음과 확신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막 달려가요. 이것이 영적 오픈런이에요. 오늘 의심의 자리에 있는 성도 여러분 계시다면, 아직까지도 불신의 자리에 있는 여러분 계시다면, 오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믿음의 자리로, 확신의 자리로 우리가 오픈런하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 삶에 진정한 능력이 생길 것입니다. 우리 삶에 진정한 승리를 경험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
믿음의 영적 오픈런입니다. 우리 다시 마음을 잡고 영적으로 주님을 향해 달려갑시다. 세상으로 달려가던 내 마음, 내 걸음을 돌이켜서 이제는 주님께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주님의 좁은 길을 향하여 다시 오픈런하는 새로운 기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 더 말씀드립니다. 자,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배신이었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도 닭이 울기 전에 빌라도의 뜰에서, 안나바의 뜰에서 예수를 모른다고 강하게 거부하고 예수를 저주하고 배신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 제자들이 잡힐까봐 옷도 벗어놓고 다 도망갔습니다. 진정한 오픈런은 배신과 도망의 자리에서 증인의 자리로 오픈런하는 것, 이것이 영적인 오픈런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제자들마저 다 도망갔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오히려 다 배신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신 거예요. 그 사랑에, 그 사랑에 다시 감동하고 감, 그 마음에 감복을 받은 제자들, 그리고 성령의 은혜를 체험한 제자들, 배신의 자리에 있었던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처럼 내가 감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일 수가 있겠느냐, 나는 거꾸로 죽겠다 해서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야고보는 저 유럽으로 건너가서 프랑스에서 스페인까지, 스페인에서 프랑스까지 그 거리를 복음전도하며 전하다가 스페인에서 순교를 당합니다. 의심 많던 도마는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아시아로 넘어와서 아시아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인도까지 와서 복음을 전하고 인도에서 X자 십자가에 못 박혀 화형에 순교합니다. 그 도마가 인도까지 와서 복음을 전했기에 우리나라도 쉽게 복음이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뜨겁게 만난 제자들은 비록 배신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도망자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체험하신 후에 진짜 구원자, 사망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난 제자들이 증인으로 그의 일생을 오픈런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도 때때로 배신자의 자리에 설 때가 많습니다. 환경 속에서 내 욕심 때문에 도망자의 자리에 설 때도 많습니다. 나의 자존심과 나의 이익 때문에 예수에 대하여 눈을 감고 뒤돌아설 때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그 주님의 사랑의 은혜에 다시 한번 우리가 감격하면서 이제는 도망자의 자리에서, 배신의 자리에서, 예수에 대하여 침묵의 자리에서, 무관심의 자리에서 이제는 증인의 자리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충성하는 그 자리로 오픈런하는 우리 생명수샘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을 사랑했던, 내 욕심을 사랑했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다시 한번 오픈런하는 우리 생명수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진짜 오픈런 해야 될 곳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종종 그런 말 많이 합니다. 속도보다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방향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빨리 달려가고 아무리 훌륭하게 달려도 방향이 잘못됐다면 그 다름질은 헛수고입니다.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내가 제대로 달려야 될 방향, 내 인생을 살아가야 될 방향, 조금 늦더라도 바른 방향으로 걸어가면 거기에 영광이 있고 거기에 승리가 있고 거기에 환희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 방향을 잘 정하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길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자리로 다시 한번 힘껏 오픈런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